돌아오네요. 서류를 내밀어도 들었다 하네. 일을 하던 직원도 멀리 떠나갔네. 몰랐다고 사정해도 서명하라네. 이번에는 배우고 밤부터 잘하래. 난난난난나 쓰라린 가슴 안고 우리들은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우리들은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아무리 우겨봐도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공단 직원들 돌아오네요. 서류를 내밀어도 들었다 하네. 일을 하던 직원도 멀리 떠나가네. 몰랐다고 몰랐다고 사정해도 서명하라네. 이번에는 배우고 이번에는 배우고 밤부터 잘하래. 난난난난나 쓰라린 가슴 안고 우리들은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부러워 돌이킬 수 없는 내 저질러 놓고 뉘우치면서 울어도 때는 여전히 울고 때는 여전히. 이제라도 적고픈 이제라도 적고픈 마음이 그만 마음이 그만 그리할 수 없는 건 그리할 수 없는 것 억울했어요. 인간들이 떠나면, 인간들이 떠나면 끝나는 제도 다시 찾아올까요? 다시 찾아올까요? 짧은 행복이 참을 수 없이 흐르는 따가운 눈물, 따가운 눈물. 어느 날 우연히 설명에 갔다가, 어느 날 우연히 설명에 갔다가 내 일생을 버려보았지. 모두 모여라 장기요양 못한 나라가 우리를 불렀지. 나라가 우리를 불렀지. 다시 한번 갑니다. 야야야 당신들 해봐라. 야야야 당신들이 해봐라. 일이 얼마나 힘든지 마음이 아파서 용기가 없어도 장기요양 정말 빼뒀었는데 눈물이 났네요. 우리들이 어째서 고생하기 딱 좋은 어느 날 우연히, 어느 날 우연히 설명에 갔다가 내 인생을 버려보았지. 모두들 모여라 장기요양 좋단다. 모두들 모여라 장기요양 좋단다. 나라가 우리를 불렀지. 나라가 우리를 불렀지.
다음 선거에 이렇게 안 만나야 되겠죠. 예, 저는 전국 재가장기요양기관연합회 서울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세균이라고 합니다. 먼저 오늘 궐기대회를 준비해 주신 각 협회와 앞에서 이끌어주신 대표자님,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지지해 주신 전국의 장기요양기관 기관장님들 모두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흑산도에서부터 강원도 고성에 이르기까지 전국 방방곡곡에서 이곳으로 모일 수밖에 없도록 만든 국가가 원망스럽습니다.
그동안 노인장기 요양보험이라는 제도하에서 우리의 희생도 결코 적지만은 않았지만 제도의 안정된 정착을 위하여 협조하며 인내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정책자들과 보건복지, 건강보험공단은 마치 우리를 돈벌이에 혈안이 되어 있는 집단으로 매도하고 있으며 사회복지라는 허울 좋은 굴레를 씌워놓고 우리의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상황을 그 누구도 아파하지 않습니다. 그 아픔은 우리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아파하며 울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 해결하겠지라는 안일한 생각도 버려야 합니다. 모두 하나된 목소리가 절실히 요구됩니다. 용광로 속에서 끓어오르는 쇳불과 같은 뜨거운 열정으로 분연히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외치십시오. 제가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그러면 크게 삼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민간창.
하던 직원도 멀리 떠나가네. 몰랐다고 사정해도 몰랐다고 사정해도 서명하라네. 이번에는 배우고 이번에는 배우고 아무것도 잘하네. 난난난난난 쓰라린 가슴 안고 우리들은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우리들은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아무 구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공단 직원들 걸어보내요. 서류를 내밀어도 서류를 내밀어도 틀렸다네. 일을 하던 직원도 멀리 떠나가네. 몰랐다고 사정해도 서명하라네. 이번에는 배우고 이번에는 배우고 아무것도 잘하네. 난난난난난 쓰라린 가슴 안고 우리들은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을 꼬셔가지고 핑계를 열렸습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요양을 하다가 최고랑 흑산도 인구 5,000명, 가거도, 홍도, 만재도, 제주도, 영산도, 이 엄청난 흑산도에 노인들이 5,000명이라는 5,000명, 거기서 한번 성공 한번 해보겠다고 내려왔는데 이게 말입니까 여러분? 저는 정말 서울 이 이쁜 아가씨를 통해서 내가 집사람을 3년 동안 꼬셨습니다. 장기요양기관 하면 어르신한테 못 받고 이 사업을 하면은 성공한다길래 3년 동안 꼬셨는데 이제 이혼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서울로 도망간다고 합니다. 이게 웬 말입니까 여러분? 전재연 밴드를 보고 두 다리 펴고 있을 수가 없어서 제가 너무너무 우울하고 너무너무 속상해서 제가 이 자리에 동참하겠다고 밴드에 조용히 올렸는데 들통이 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가 있으면 세 번 답장해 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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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재정은 없고 장기요양보험제도를 도입해야 할 코로나 사회는 도래하고 고민하던 보건복지부는 민간을 끌어들이기로 하고 수익성을 믿기로 하여 홍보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멋지게 수십조 원의 민간 자본을 끌어들여 장기요양보험제도의 인프라를 멋들어지게 구축하였습니다. 게다가 자기 재산을
조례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보조금을 받지 않고 순수 민간 자본으로 설립 운영되는 노인 장기요양기관에 대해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 규칙을 적용하도록 한 규정은 우리 헌법이 보장하는 영업의 자유와 운영권을 침해하는 위헌적 조항을 포함하고 있다. 해당 법안에 담긴 일부 계약 조항들이 민간시설의 존립 기반을 파괴하는 중차대한 위험 요인을 내포하고 있어 우리는 수용할 수 없음을 천명한다.
하나, 2008년 7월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 도입 시 정부는 부족한 인프라 구축을 위해 민간이 동참해줄 것을 홍보하였고 민간의 참여로 제도가 안정적 정착을 하였다. 이제 와서 인프라 과잉을 운운하고 영리 눈방맹간 재정 누수의 주범, 투명성이 없는 비윤리적 집단인 것처럼 민간 장기 요양기관을 매도하고 배제하려는 행위를 우리는 규탄한다.
하나, 장기요양보험의 위탁사업자에 불과한 국민건강보험공단에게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수행해야 할 재무회계에 관한 업무와 자료 제출 요구 권한을 부여하여 과도하게 통제하려는 행위를 우리는 규탄한다!
하나, 공익적 목적으로 적용되는 사회복지법인 재무회계 규칙은 국고 보조를 받는 기관에 적용되는 것으로 보조금을 전혀 받지 않는 민간 장기요양기관에 강제할 수 없다. 장기요양급여의 수가는 노동력의 보상이지 무상지원 보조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재무회계 규칙을 통해 획일적인 통제를 하려는 행위를 우리는 규탄한다.
하나, 민간기관 종사자의 인건비의 비율을 장관이 고시한다는 것은 노사의 자율적 근로계약의 권리 자체를 제한하는 것이며 민간의 자율운영권과 재산권을 침해하는 행위이기에 우리는 규탄한다!
하나, 표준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상의 내용을 준수하도록 하여 수급권을 제한하려는 의도를 우리는 규탄한다.